김문수 씨는 92년 총선에서 민중당을 했죠. 봉천동 고개 올라가는 그 왼쪽에 대학서점이라고 설난영 씨가 서점을 운영을 했어요. 집도 그 건물에 같이 있었는데 그 딸이 6살 뭐 그쯤 됐나? 근데 그때 제가 하지 말라고 민중당 해봐야 그거 안 된다고 끝내 걔 조언을 거절하고 민중당을 하다 망했죠. 그리고 저는 이제 독일 유학 가서 있는데 저쪽 당에 가더라고. YS 대통령 인기 한참 좋을 때. 그래서 저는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라고 생각을 하고 가끔 통화도 하고 그랬어요. 국회의원이 됐는데 그 96년도 총선. 근데 김대중 뭐 오른팔을 이겨서 더 기쁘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더라고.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 안 되지 해서 전화를 했어요. 그 비싼 국제 전화를. 저는 이제 애정이 있었기 때문에. 근데 설난영 씨가 전화를 받았어요. 그 저하고는 정말 전화를 그렇게 받을 수 있는 관계는 아니거든. 왜냐하면 그 남편이 보안사에 잡혀갔을 때 나하고 같이 밤낮으로 같이 다니면서 남편이 어디 갇혀 있는지 찾아냈고 법정에 매일 가서 메모해가지고 발언록 같은 거 전부 프린트해가지고 인권단체에 돌리고 시민사회에 돌리고 이거를 상당 기간 동안 같이 했었어요. 그러니까 농성도 많이 했고 밥도 같이 먹었고.
동지지, 동지.
예.
한마디로.
그래서 그렇게 전화를 받으면 안 돼요. 네, 고맙습니다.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
너무너무 사무적인, 의례적인 전화응대였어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얘기하기 싫다는 뜻이구나.
누군지 뻔히 알면서.
예, 좀 독일에 있는 시민인데요.
그 관계를 쭉 알면서.
아는 정도가 아니지. 우리는 좀 숙식을 같이 하면서 정말 오랜 기간 설난영 씨하고 같이 활동을 했어요.
그러니까.
그래서 아, 더 이상은 전화를 하면 안 되겠다.
너는 이제 필요 없어. 우리는 이미 성공했어. 이런 거 아니에요, 말하자면.
약간 그런 느낌이어서.